상대가 되지 않는다. <laughs>
명령을 이행하겠습니다.
하리, 우는군. 제가 지원하지요.
이 계략 어떨까?
굴복하지 않겠습니다.
사내라면 능히 천하를 꿈꾸는
제가 지원하지요.
무중생유하시지요.
내게 후퇴란 없소.
어디 이 자식.
자, 힘을 드리지요.
그냥 세리 바쁘까. 아직 살아있다 아이가.
자, 힘을 드리지요. 적은 무찌를 뿌리다!
사세 삼공가의 활.
적은 무찌를 뿌리다!
너희들 퍼뜩 들어왔나?
지피지기 백전불태.
엇?
적,
이 계책을 받아주시옵소서.
자, 힘을 드리지요. 자, 힘을 드리지요.
이 계략 어떨까?
샷! 아누? 그놈아가 뭐다냐?
죽음을 넘어 승리를!
화살 하나면 충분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죽음을 넘어 승리를!
하리, 우는군.
알량한 놈아, 덤벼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내가
적은 무찌를 뿌리다!
후고이 이를 보이며 웃을 순 없네.
자, 도전이다!
차라!
끝이
이 계략
모순이로군요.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요.
이 몸은 아직 살아있다 아이가. 이기라!
천하까지 간다!
자, 힘을 드리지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온거야.
기계 있는 혼란은 의지 없다냐?
내게 불충은 없다.
파리, 우는군. 제가 지원하지요.
적은 무찌를 뿐이다.
전투는 상대를 헤아리고 하는 것입니다. 결정! 승부는 시운에 달렸습니다.
무중생유하시지요.
자, 개전이다.
너희들 번쩍 들어왔나?
자, 힘을 드리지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너희들 번쩍 들어왔나?
그 명령도 좋을 것 같고. 끝이다.
이 계략은 어떨까?
끝이다.
아누, 그놈아가 뭐다냐?
파리, 우는군.
임기응변이 중요한 법.
자, 힘을 드리지요.
절대로 굴복하지 않겠습니다.
적은
지피지기 백전불태.
이 계략은 어떨까?
적은
무찌를 뿐이다.
사세 상공가의 언가의
이 몸은 아직 살아있다 아이가.
자, 힘을 드리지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누? 그놈아가 뭐냐?
끝이다.
모두 꿰뚫어주지.
임기응변이 중요한 법.
하리, 우는군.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요. 무중생유하시지요.
모두 꿰뚫어주지.
다시 한번 숙고해 주시옵소서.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내라는 능히 천하를 꿈꾸는 법. 끝이다. 받아라.
준비는 모두 끝냈습니다.
자, 힘을 드리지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언가의 끝이다. 받아라.
이 계책을 받아주시옵소서.
적은 무찌르리라.
모순이로군요.
내 시야는 매우 넓지.
아누? 그놈아가 뭐다냐?
이
내게 불충은 없다.
알량한 놈아!
천하까지 간다. 출발이다.
호랑 마이크 같은 새끼 확실히 빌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힘을 드리지요. 자,
보석은 충분하군요.
자, 힘을 드리지요.
뭔가의
모두 꿰뚫어주지.
이들아, 이 자식이!
자, 힘을 드리지요.
죽음을 넘어 승리를!
자, 힘을 드리지요. 달이 우는군.
천하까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장에서 끝이다. 필요 없는
지피지기, 백전불태. 보석은 충분하군요.
절대로 굴복하지 않겠습니다.
알량한 놈아, 덤벼라! 으리야! 내가 시다바리가 맞나? 이들아, 뒤집었다!
포기하지 않겠다.
사내라면 늘 꿈꾸는 법.
기계 있는 얼굴 어디 없다냐?
죽음을 넘어 승리를!